어, 안녕하세요. 초보 도시농부 만덕지기입니다. 오월 십사일 일요일이거든요. 어, 날씨가 그런대로 좀 쾌청합니다. 어, 각종 심었던 채소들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 두 달 전에 삼월 도라지 씨앗 파종한 걸 지금 두 달 후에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두 달 전에 어, 씨앗 파종, 어, 도라지와 더덕을 파종했거든요. 음, 지금 성장 과정을 한번 보여, 두 달이 지났는데 성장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도라지거든요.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왼쪽은 어, 씨앗을 줄뿌림 한 것입니다. 도라지 싶어서 제가 도라지 모종을 삼 센티미터 심었거든요. 지금 어, 모종 심은 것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많이 컸죠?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더덕도 지금 두 달이 지났는데 어, 줄뿌림을 했거든요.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시죠. 파릇파릇 계속 솎아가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, 더덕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은 제가 종근을 샀거든요. 오 센티미터 사가지고 어, 오른쪽에 심었는데 제법 올라왔거든요.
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작대기로 어, 이 단으로 줄을 했거든요. 아마 그러면은 더덕이 줄을 타고 잘 올라갈 것입니다. 어, 이상으로 더덕 성장 과정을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